안녕하세요, 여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에 있는 까만너구리 매장 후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가 부천에 살지를 않아서 제가 직접 부천까지 갔는데요. 어, 네, 부천까지 갔습니다. 네, 일단 부천 후기를, 아, 까만너구리 매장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있고요. 총 오만 원, 오만 원어치를 시켰습니다. 오만 원어치를 시켰고 지금 너무 행복한데요. 네, 이제 후기를 본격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샀고요. 어, 이게 덤도 굉장히 많이 주시고요. 네, 일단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만 원어치를 시켰는데 그 현금으로 냈는데 현금으로, 어, 현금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할인을 해서 사만 칠천오백 원에 샀습니다. 네, 일단 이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박스 테이프고요. 어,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도안이고요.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이 디자인 박스 테이프는 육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먼저 이렇게 이거 마스킹 테이프 하나는 오천오백 원, 그리고 이거는 육천 원을 주고 샀습니다. 먼저 오천오백 원인 이 마스킹 테이프부터, 아, 마스킹 테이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얘는 Flower Matte Blue라고 하네요. 이게 옐로우도 있었고 그랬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도안은 이러합니다. 다음은 Lovely Flower Girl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건 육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칠 밀리미터와 십오 밀리미터가 있고요. 이거는 칠 밀리미터와 이십 밀리미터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르죠, 크기가. 네, 이거 보여드리려고. 네, 일단 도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안은 이러합니다. 아이고, <laughs> 도안은, 네, 죄송합니다. 도안은 이러하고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였고요. 이건 떡메부즈인데요. 어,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요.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고 다음 떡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또 너, 이거는, 이거는 예뻐서 샀고 이거는 너무, 어, 아이고 맞다. 이건 너무 귀여워서 샀고 이거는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거는 제가 복권을 했는데요. 전부터 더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 등이 나왔고 사 등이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오 등이 다음 꽝이고 사 등이 떡메 한 권인데 그래서 떡메 한 권을 받았습니다. 아, 좀 아쉽습니다. 이게 이렇게 떡메 한 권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건 스티커 믹스를 제가 아홉 개 샀는데요. 아홉 개를 샀어요. 이렇게 아홉 개를 샀는데 한, 어, 한 봉지에다, 봉지에다 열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 원.
네, 이렇게 했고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불투명도 있고 도무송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 다. 네, 다음은 대떡, 대떡매인데요. 이거는 이천오백 원에 주문을 하였습니다. 아, 주문이래. 하였고요. 예, 이거가, 아이고. 아니, 너무 깎여 있는데요. 포장을 너무 꼼꼼하게 잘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있고요. 동그리가 너무, 특히 메모에 있는 동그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음은 메모 패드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메모 패드는 삼천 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어. 네, 이렇게 살짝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과 그램의 형식으로 만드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너무 예쁘게 핑크핑크해서 더 예쁜 것 같고 너무 잘, 너무 센스있게 잘 표시한 것 같아요. 여기 너무 구름도 예쁘고 너무 좋습니다. 만족스럽고요. 다음은 노드카드 보도록 할게요. 노드카드는 세 장에 천오백 원이라고 하네요. 일단 이런 도안을 구매를 하였고요. 이런 식으로 세 장이 왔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wrapping지인데요. 여기 wrapping지 믹스가 있고 이거는 오천 원짜리, 이건 삼천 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어, 삼십 장이 들어있고 이건 오십 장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주문을 했고 먼저 삼천 원부터 보도록 할게요. 중복이 다섯 도안이 있다고 하네요. 아이고, <laughs> 다시 다. 이것도 단면. 네, 이렇게 wrapping지가 있었고요. 네, 이거는 덤으로 받은 건데 여기에도 인스가 들어있고 여기 이렇게 까만너구리 라고 써있습니다. 이렇게 팔도 덤으로 주셨고요. 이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덤이 있습니다. 너무 덤도 너무 푸, 푸, 아, 푸짐한 것 같아요. 이건 엽서를 주셨고요. 다음은 이건 인쇄들인데요. 이 정도로 주셨습니다. 이렇게 도안을 보도록 할게요. 이 도안은 이런 도안, 이런 도안이네요. 이런 도안이고 이거는 이런 도안, 이거는 이렇게 비용 동성이네요. 이런 도안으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까만너구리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